귀엽죠? 브라자랑 빤스 입은 무용이랑 루피팡이 베리 그리고 이거 이거 왜 끈이 없냐고? 왜냐면은 무열가 입고 있는 비키니는 약간 생리대처럼 이렇게 붙여입는, 아니 왜요? 왜 성희롱이에요? 이렇게 이런 이런, 이런 느낌? 오버나이트냐고요? 어? 오버나이트가 뭔지 알아? 뭐야? 생리대 종류를 제가 설명해드릴까요? 아니 설명이 필요 없어? <laughs> 안 궁금해.
하와오와.
진짜 하지 말라고요? 아이 이게 종류가 한 크게 네 가지 정도 있는데 기저귀 기저귀 기저귀? 어? 기저귀 기저귀 기, 기저 기저귀 생리대 이렇게 있습니다.
왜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.
자 여러분 여러분 혹시 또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?
인간 아리사님 입
<laughs> 질문.
설명 안 해주셔도 돼요.
착용하는 시점에서 많은지 적은지. 아 왜냐면 보, 보통 일 일차 때는 중형을 쓰고 이, 삼 일차 때 양이 엄청 많기 양이 많기 때문에 이때
참새는 쥐 기저귀.
아닌 게 저런 거밖에 없어.
대형 오버나이트를 <laughs> 쓰는, 쓰는 것임.
날먹 방송하면 저딴 나오잖아 아오.
생리 처음 할 때 무슨 기분이었냐고요?
하시는 건가요?
<laughs> 아 그게 무슨 질문이야 도대체.
걸 너무 자세히 알고 있으면.
아! 아 왜 저래? 아, 왜 저래 진짜.
진짜 방 개처망했네.
아 근데 대형을 일 일차부터 못 쓰는 이유는 습해!
냉이 너무 많으면 뭘 쓰나요?
습하고 너무 찝찝해서 찝찝하고 이게 가성비가 안 나옴.
대체 왜 이러냐?
왜냐면 끝까지 다 못 적시는데 대형을 쓰면 비싼 걸 쓰는 거잖아요?
근데 진짜 모두가 걷는 거 보면 뚝심 지린다 리사야.
그래서 가성비가 안 나옴.
걍 처음부터 대형 쓰면 안 돼.
여러분 혹시 다들 아셨죠? 여러분 이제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너무 싫어하네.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도 착용하고 자려고요. <laughs>
어릴 때 동네 아줌마가 엉덩이 주무를 때 이런 기분이었는데.
야! 그 뭔 소리야? 아 싫어.
너 이거 유튜브 꼭 올려라.
싫어. 북북북 죽였습니다. 아우 아우 아우. 어쩌라고 막.